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주변에서 그건 별로야 라는 말에 결국 접어버린 적. 또는 내 선택이 옳았다고 믿으면서도 남들의 시선이 신경 쓰여 흔들렸던 적. 오늘은 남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내 뚝심을 지키면서도 현명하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남에게 휘둘리는 건 우리 잘못이 아닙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 민감할 수밖에 없죠. 과거에는 집단 속에서 튀면 위험했으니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불안이 생존을 위한 본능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생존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 이 본능이 오히려 우리를 불필요한 비교와 불안 속에 가두는 거죠. 즉, 내 기준이 없을 때 남의 기준이 나의 나침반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쉽게 흔들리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뚝심하면 고집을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둘은 전혀 다릅니다. 고집은 내 말이 무조건 옳다라며 다른 의견을 무시하는 것. 뚝심은 내 가치와 기준을 명확히 세우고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조율하는 힘입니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 방법을 고를 때를 생각해 봅시다. 나는 건강이 최우선이다라는 기준이 있다면 유행하는 극단적인 방법에 흔들리지 않고 나에게 맞는 방식을 선택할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뚝심입니다. 단단하지만 현명한 중심. 뚝심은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뭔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지 알아야 합니다. 간단한 실천 방법을 소개할게요. 첫째, 핵심 가치 세 가지 적기. 예를 들어 가족, 건강, 성장. 둘째, 선택의 순간마다 이게 내 가치에 맞는가? 자문하기. 이 두 가지만 해도 휘둘려도 결국 다시 중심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비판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건설적 피드백, 내 성장에 도움이 되는 조언. 감정적 비난, 아무 의미 없는 소음. 비판을 들을 때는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말이 내 기준과 맞닿아 있는가? 맞는다면 받아들이고 아니라면 흘려보내면 됩니다. 남의 모든 말에 반응할 필요는 없어요. 내 기준에 맞는 것만 취하면 충분합니다. 뚝심 있는 삶은 모든 걸 고집하는 삶이 아닙니다. 유연할 땐 유연하게, 지켜야 할 건 끝까지 지키는 것. 예를 들어 회사에서 의견 충돌이 있을 때 사소한 부분은 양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가치와 원칙에 직접적으로 어긋난다면 그때는 단호하게 지켜야 합니다. 이 균형이야말로 뚝심의 진짜 힘입니다. 남에게 휘둘리지 않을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나는 내가 정한 길을 걷고 있다는 확신이 자존감을 키워주죠. 그리고 그 자존감은 결국 현명한 선택, 후회 없는 삶으로 이어집니다. 뚝심을 가진 사람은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자기 길을 걸어갑니다. 그게 삶의 가장 큰 자유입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 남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뚝심 있게, 그러나 현명하게 사는 것. 결국 내 삶의 주인은 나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